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성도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구약의 성군 다윗은 시편 삼십구 장에서 주님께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내 날을 손바닥 넓이만큼 되게 하셨으니 나의 일생도 주 앞에는 일순간에 불과하며 인간이 잘난 척하지만 한 번의 입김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람이 분주하게 이리저리 뛰어다니지만 그림자에 불과하고 그 하는 일도 헛되며 기를 쓰고 재산을 모으지만 누가 가져갈지 알지 못합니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나의 소망은 오직 주께 있습니다. 이렇게 현대어 성경에서 고백합니다. 타락한 인간의 삶의 수고와 경영은 헛되며 허사에 불과한 것이며 결국은 누구에게 갈지 알지도 못하고 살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 귀중한 선물을 주셨는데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받은 성도들은 결코 약한 존재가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그 일상생활의 삶에도 모든 생활에 겁내지 않고 힘차게 전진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주의 도움으로 적진을 향해 달려갈 수 있으며 주의 힘으로 적의 방어벽을 뛰어넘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에 불행한 사람은 누굴까요? 가난한 사람도 아니에요. 지식이 없는 사람도 아니에요. 질병이 있는 사람도 아니에요. 인생의 다음에 소망이 없는 사람입니다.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죽은 다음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지만 어리석은 부자는 소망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지옥불에 떨어진 다음에야 후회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소망을 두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이는 마치 지옥 갈 병에 걸린 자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늘의 소망을 잃지 않고 간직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에 어떤 형태가 어려운 환경이 부닥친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극복할 수가 있다는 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이 꽃을 와서 가까이 보면서 느낀 것이 있어요. 아, 생아이기 때문에 냄새가 나는구나. 조화 같으면 냄새가 나겠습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냄새가 나는 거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현실적으로 힘들고 어렵고 또 우리에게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내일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천국의 본향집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종교는 소망의 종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부닥치는 위기에 대한 몇 가지 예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된다 하고 믿었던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지요. 한 주 살아오면서 그런 사건 우리는 다 겪었습니다. 이거는 안 줬으면 좋겠는데, 이 일은 하나님이 허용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놀라움과 당혹함을 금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지요. 룻기에 나오는 나오미가 바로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기근을 피해서 이방 땅 모압으로 갔지만 십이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나오미에게는 일어나지 말았어야 될 걸. 그래서 일어난 사건이 뭐냐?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이 슬픔 속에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참 좋겠는데, 그래서 나오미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면서 한 말이 뭐냐? 나오미라 부르지 마세요. 나의 이름은 마라입니다. 쓴맛을 맛본 여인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지요. 오늘 우리 현대인, 현대시대의 그리스도인에게도 얼마든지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 이것만큼은 일어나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일어납니까? 그런데 해답은 빌립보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고난도 하나님의 은혜니라. 고난이 내게는 고통과 아픔으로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결국 나오미가 쓴맛을 본 인생은 살았지만 그 핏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할 줄이야 누가 알았겠나 이 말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이 이루어 나가는 역사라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일어나야 된다고 믿었는데 그것이 일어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런 기대가 있지요. 하나님, 이것만큼은 꼭 이루어 주세요. 그런데 그 기대대로 결코 일어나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구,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씩 당신은 나아가서 손을 얹어서 안수만 하면 죽은 사람도 살아나는데 당신이 걸린 병에 대해서 하나님 이것만큼은 고쳐달라고 세 번씩 기도했건만 하나님의 응답은 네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다는 것이지요. 현재 내게 당하지 않는 응답받지 못한 그것도 은혜라고 일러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고난 속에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내 마음속에 원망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내 자신이 살펴야 되는 거지요. 내 자신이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당하는 이 삶 속에 더 겸손함을 배움으로 나아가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활력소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만큼은 하나님 꼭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중에 가보게 되면 다 하나님이 뜻 가운데 경영 가운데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것. 그래서 고난은 감춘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야 되겠는데 분명히 주신다고 했는데 이것이 늦어진다는 거지요. 얼마나 늦어지느냐? 하나님은 기다려라. 또 기다리라. 아브라함에게 칠십오 세 때에 내가 내 이제 아들 주마 하고 말씀했는데 우리 같으면 이, 삼 년, 십 년만 지나면 강산도 지난다는데 변한다는데 주시겠지. 그런데 하나님 주신 것은 이십오 년 후에야 주셨다는 것이지요. 때를 기다리고 인내해야 될 터인데 인간인지라 기다리지 못하고 하갈이라고 하는 첩을 얻어놓으니까 결국에 가서는 자식들에게 쌍방에 큰 원수 같은 고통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루어 나갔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기다리라. 당장 일어나지 아니해도 인내해야 돼요. 참아야 됩니다. 인내하고 또 인내하고 또 인내하고 참고 또 참고 한 번 더 참아보자. 그래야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 내가 중간에서 과정을 잘못 겪게 되면 나에게는 낭패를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인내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뜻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렇다면 우리가 바라보는 소망의 근거가 뭐냐 그 말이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네게 축복이 아니지요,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리니. 왜 이렇게 말씀할까요? 그 앞에 십삼 절 보십시오. 이유가 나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축복이라는 것은 빌축자예요. 남에게 빌어서 복을 줘야 되는데 하나님은 누구에게 빌 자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나타난 말씀과 같이 자기를 맹세하여 자기만이 복을 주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반드시 복주고 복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만 준 말씀이 아니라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첫째로 정하신 목적이 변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금방 읽은 십사 절 말씀처럼 당신의 백성들에게 복주고 복주겠다, 그걸 당신의 이름으로 맹세하셨다 하고 십육 절에 말씀하지요. 그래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복주겠다고 하는 사실을 보장각서와 같이 당신이 맹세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에게 무슨 복을 준 거예요? 이렇게 물으신다면 사도 바울은 에베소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이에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번에도 장례식을 겪어보니까 당신의 아들들은 끝까지 챙기더라고요. 마지막 순간까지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확인을 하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복을 우리가 받았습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말씀하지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에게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것이 믿음이에요. 다른 것이 믿음이 아니라, 왜? 하나님이 보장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인간의 말은 얼마든지 변질될 수가 있어요. 아무리 맹세해봐요. 어느 순간 또 변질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미쁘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은 신실한 믿음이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하나님의 당신의 이름으로 당신이 이루시고자 한 목적에 맹세하셨다라고 친히 보증인이 되신다고 십칠 절에 말씀하지요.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맹세로 보증했다면 맹세로 보증한 뭔가 증거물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뭔가 땅을 사든지 집을 사든지 계약을 쓰면 보증금을 내놓아야 그것이 내 것이 된다고 하는 일단 계약이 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장차 영원한 기업을 줄 것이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했는데, 하나님 나에게 주신 보증금이 뭐예요? 이렇게 말하신다면 성경은 분명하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 말씀을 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여러분, 천국 간 성도들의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 하나가 뭐냐? 본향집이 있다는 거. 참 이거 오묘하잖아요. 아무리 나이가 늙어도 또 배운 것이 없다 해도 또 나이가 어리다 할지라도 본향집이 있다는 사실은 다 공통적으로 알고 있더라는 거지요. 그런데 본향집을 바라보는 자를 향하여 하나님은 저들의 하나님 되심을 기쁘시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한 성을 그런 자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라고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보증으로 받은 증거물이 뭐냐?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누굴 주셨다고요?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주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고백하게 하시고 성령님을 내 마음에 주어서 어디를 바라보요? 본향집을 바라볼 수 있게끔 우리에게 세상에 알지 못하는 비밀의 약속을 다 주셨다는 거예요. 믿으시죠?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감사하고 기뻐할 일입니까? 그렇다면 소망을 가진 우리에게는 유익이 뭐냐 이 말이지요. 그래서 그 유익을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하반절의 말씀에 보니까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뭐가 된다고요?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십니다. 위로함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소망이라고 하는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또 당신의 이름을 통해서 맹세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가 뭐냐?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위해서 본향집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소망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함을 주고 있다는 거지요. 이 위로를 받는 성도들은 험준한 세상에서 오늘도 피땀 흘리며 고생하며 고통을 겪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고백드리는 것이 뭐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올 하루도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살았나이다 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드리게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솔직히 인간이 두려움을 느낀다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절대적 하나님의 능력을 아직도 내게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불신앙에서 나오는 표현이 두려움인 거예요. 죄송합니다만은 아무리 빚이 많아도 통장에 돈만 많으면 그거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어요. 그렇죠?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부닥치는 모든 문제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뜻 속에서 살아왔다 생각하면 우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을 맞이하면서 얼마 남지 않는 날 가운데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뭘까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이곳까지 나를 도우셨다. 에벤에셀의 고백을 저도 여러분도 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마지막 순교하기 한 삼 개월 전 당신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와 같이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움을 주시는 분이 아니요. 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두려움 주신다고요? 아니, 부활하셔서 영생을 주신 분이 왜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겠습니까? 뭘 주느냐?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사랑과 능력과 절제함을 준다는 거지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한지 아느냐? 내가 내 아들까지 희생하고 너를 도와주었고 너를 구원시켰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의 죽음까지도 귀중히 보신다라고 시편 백십구 장인가요? 말씀하고 있다는 거지요. 두 번째 위로가 뭐냐? 소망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겠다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망의 피난처라는 것은 피난처, 안전한 포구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안전한 소망의 피난처가 되시느냐? 여러분이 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소망은 뭐가 같으냐? 영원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안에 들어가나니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으로 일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일생에 고통과 고난을 겪었지만 우리보다 먼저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에 들어가셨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그분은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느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면 영혼의 닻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말씀합니다. 닻이라는 것은 여러분, 배가 풍랑이 일어날 때에 닻을 내리지요.
큰 쇳덩어리를 바다에 내리게 되면 수평을 잡아주니까 든든해지지요. 하지만 그것도 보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는 왜 이렇게 튼튼하고 견고하다고 하느냐? 하늘나라에 하나님이 그곳에 우리의 소망에 닻을 놔놨기 때문에 누가 앗아갈 수 있고 누가 중간에 끊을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이 아무리 작은 배와 같이 풍랑 속에서 고통과 어려움과 침울과 절망을 느낀다 할지라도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 풍랑 속에서 내가 너를 붙잡아 주마 하는 약속의 말씀으로 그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어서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불어넣는 것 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의 닻과 같이 우리 심령 속에 있으면 우리에게는 뭐다? 염려할 것이 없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안위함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지요. 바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든든한 보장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누구든지 아버지 손에서 빼앗아갈 자가 없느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 누가 하나님께 어? 영생을 빼앗아갈 수가 있겠나 이 말이지요. 이와 같이 우리에게 주신 이 소망은 누구도 끊을 자가 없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모든 환경 속에서 욥과 같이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양과 존귀함을 돌리는 바로 그러한 믿음의 삶 속에서 전진해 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 소망을 가진 자는 어떤 삶으로 살아야 될까요? 결론적으로 잠깐 몇 가지 살펴봅니다. 여러분 십이 절 말씀해 보니까 첫째가 뭐냐? 뭐 하지 말라? 게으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 게으르다라고 하는 노드로스라고 하는 헬라의 단어를 똑같은 단어가 어디서 나왔느냐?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면 게으름이라고 하는 뜻이 뭔가를 여기서 설명을 해줘요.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가 어려우니, 듣는 것이 둔하다. 이 둔하다는 말이 노드로스라고 한 단어와 똑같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은 뜻을 우리에게 의미로 가르쳐주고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에 게을리하지 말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항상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또 새김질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 서문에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구출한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라 하는 말씀을 통해서 계명을 주신 거예요. 우리 소망을 주시는데 왜 천국에 대한 소망이 흐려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게을리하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뒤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야 될 이유는 우리 소망이 흐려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날마다 영혼의 양식이 우리에게 공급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소망을 가진 자는 세상을 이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이 세상 눈에 보이는 물질 그런 의미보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영들이 죄악을 우리에게 미혹시키는 도구들이 얼마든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려면 새끼 밥을 먹고 집도 있어야 되고 옷도 있어야 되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잖아요. 이런 뜻에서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대적이 되는 사탄의 세력이 세상 것을 가지고 들어와서 미혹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미혹을 보십시오. 돌이 떡이 되게 만들어라. 뛰어내려 보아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믿는 믿음을 가지면 바로 이러한 미혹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최대의 최고의 중요한 무기는 세상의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오늘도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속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삶의 죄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보면 인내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오 절에 나가보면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브라함이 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래 참았다라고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 오 장 칠 절과 구 절에 보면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심이 때까지 길이 참아라. 어떻게 참느냐? 농부가 언제까지? 곡식을 거둘 때까지. 봄에 씨앗을 심겨놓고 열매가 당장 있겠다? 이거 어리석잖아요. 아, 여름을 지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곡식이 거둬질 때까지 참는 농부처럼 주의 강림을 참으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자들이 당한 그 고난 너희들이 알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들도 믿음을 지킨 자들과 같이, 특히 욥의 인내와 같이 우리에게 참으라고 이와 같이 말씀을 통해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지 못하고 내 상황에 내 합리대로 정리해버리게 되면 실수해야 돼요. 실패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의 담보로 그분이 우리에게 일러주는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야 돼요. 동방박사들과 같이 별의 인도함을 따라서 예수님께 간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약속을 받은 모든 성도들은 조금 전에 드린 말씀처럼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여 주시느니라. 이제 우리 기죽을 필요 없어요. 세상에 좀 없다 그래도 불편할 뿐이지 그렇잖아요. 살아가는 데에 아무 지장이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당장 죽는다 할지라도 내 영혼의 소망이 하늘나라에 닻을 놓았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진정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의 소망에 닻을 놓고 살아간다면 거기 계신 그리스도가 완전히 우리를 주장하시고 이끌어 주시니 우리는 염려할 것이 없어요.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우며 천국에 입성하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